안녕하세요. 혼자 노는 건프리입니다. 오늘 클랭크 시리즈의 신작 클랭크 카타콤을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 클랭크 카타콤은 확장이 아니라 standalone입니다. 그래서 클랭크 인 스페이스처럼 아예 그냥 후속작이고요. 그래서 이 게임 시스템은 똑같은데 똑같은 deck building에 던전에 들어가서 보물 가지고 나오고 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바뀐 점이라면은 맵이 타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점점 던전 안에 탐험을 하면서 새로운 타일을 뽑아서 연결시키는, 그래서 매번 맵이 바뀌는 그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여기 보면은 이에서 사 인 플레이어가 되어 있는데 이 다이어울프 앱을 사용하면은 companion 앱을 사용하면은 일 인 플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개봉해 보겠습니다. Rulebook, setup, 여러가지 액션, 그리고 맵 연결하는 방법, 그리고 각종 artifact. 보면 클랭크 Adventuring Party expansion을 사용하면 오에서 육 인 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artifact 설명, 에이치피 보드, 헬스, 그리고 dragon track, 클랭크 dragon bag, dragon marker, 동전. 사이즈는 약간 다릅니다. 아주 약간. 이것보다 먼저 맵 타일부터 보죠. 이게 시작 보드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플레이어 말. 여기서 시작을 해서 점점 탐험을 합니다. 그래서 타일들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시작 부분에 나오는 보라색 타일들과 그 아래쪽에 나오는 파란색 타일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동을 할 때, 길을 따라 이동을 할 때 새로운 타일을 뽑아서 연결을 해줍니다. 아래로 내려간다면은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또는 이렇게 여러 가지로 연결을 하고, 또 여기서 움직이면은 이런 식으로, 또는 이렇게 이동을 하고, 네, 요거 뽑아보자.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이렇게 가고, 이렇게 빠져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제 포털을 찾고 있는데 포털 타일이 안 나와요. <laughs> 텔레포트 타일이 나왔다. 딴 데 또 연결을 하자면은 여기 이렇게 탐험하면서 artifact를 찾는데, artifact는 여기 이렇게 육각형으로 되어 있는 칸에, 칸을 찾게 되면은 거기 artifact를 놓고 사람들은 이제 거기 가서 artifact를 먹고 다시 첫 번째로 돌아오는 게 목적인 그런 게임입니다. 아, 여기도 있었네요. 그래서 여기 artifact를 보면은 점점 가치가 다른 타일들이 있는데 오, 칠, 십, 십오 타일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먼저 좀 가치가 낮은 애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점점 더 높아지고. 근데 이 게임은 누군가가 artifact를 하나를 찾아서 돌아오면은 그때부터 게임이 점점 빨리빨리 끝나기 때문에 이 낮은 value라도 빨리 꺼내서 빠져나올지, 아니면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좀 높은 value의 이 artifact를 가지고 나올지, 그 리스크, high risk high return인 그런 게임입니다. 그리고 여기 방들에 조그맣게 동그라미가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작은 토큰들 이거를 여기 이렇게 놔줘서 누군가가 거기 들어가게 되면은 그때 그 보너스를 얻는 potion이나 여러가지 보너스들. 그리고 아마 이 게임의 새로운 요소로 요 lockpick이 있는데, 열쇠 따기. 그 이런 방들 위에 이렇게 열쇠 딸 수 있는 곳이 있으면은 누군가 거기다 이걸 놓으면은 여기 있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또는 이 길이 막혀 있는데 이렇게 문을 따서 그 길을 열 수도 있고, 한번 열면 누구나 사용 가능하게 되고, 여기다 놔서 뭐 다른 보너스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토큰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얻을 수 있는 보너스 중 하나가 prisoner, 이 던전 안에 갇혀있는 사람들을 구출해서 여러 가지 보너스도 얻을 수 있고요. 아, 그런 토큰들이 있고요.
그 외에도 뭐 큰 동그라미 토큰 뒷면인데 이런 토큰도 얻을 수 있고, 여기 보면은 플레이어 컬러로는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 가지 큐브들과 그리고 dragon 큐브, 클랭크 큐브인 검은색 큐브와 고스트 큐브 하얀색이 들어있고요. 그래서 이 게임의 테마가 이 던전을 탐험을 하는데 이 던전 안엔 dragon이 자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깨우지 않기 위해 조용히 탐험을 해야 되는데 막 이동을 하면서 막 소리를 내는 거예요. Clank clank 막 깡깡 하는 그런 소리거든요, clank가. 그래서 그런 소리를 내면은 점점 dragon이 깨기 쉬워지고, 그걸 나타내기 위해 그 소리를 낸 사람의 큐브를 큐브를 이 백에 넣습니다. 그러다가 dragon이 깨어나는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여기서 dragon의 레벨에 따라서 큐브를 뽑아줘요. 여기 dragon 레벨에 따라서. 그래서 여기서 세 개 뽑으라고 되어 있으니까 세 개 뽑고, 그래서 플레이어 컬러가 나오면은 이 용이 깨어나서 데미지를 주고, 얘 끝까지 오면은 이렇게 플레이어 컬러가 나오면은 이렇게 데미지를 주고, 이 큐브가 끝까지 오면은 그 플레이어는 쓰러지고 던전 안에서, 만약 검은색이 나오면 세이프. 그런 식의 시스템입니다, 이 클랭크가. 그래서 wooden component는 다 봤고요. 다음엔 덱 빌딩 게임이니까 카드가 왕창 들어있습니다. 제가 별로, 제가 보통은 카드를 슬리브 안 씌우는데 모처럼 남아도는 슬리브가 있고 덱 빌딩 게임이니까 <laughs> 다 씌워줬습니다. 이게 기본 카드. 그래서 보면은 여러 가지 카드를 살 수 있는 돈이 있고, 이동, 이동량, 얼마나 이동할지 나타나는 아, 발 표시가 있고요. 그래 보면은 plus one clank라고 이걸, 이 카드를 플레이할 때마다 큐브를 이 준비 공간에 놔야 합니다. 이게 기본 카드. 이제 게임 플레이하면서 점점 좋은 카드를 마켓에서 사와가지고 제 덱을 만드는 덱 빌딩 게임인데요. 마켓에 기본 카드로 나와 있는 카드가 여기 있는 카드들. 카드를 사오는 것뿐만 아니라 몬스터와 싸울 수도 있습니다. 싸우기 위해서는 요, 요 표시가 있어야 하고요. 칼, 검 표시.
이거 플레이하면은 이 빨간색 카드, 몬스터 카드인데 여기에 적혀있는 만큼 그 검 아이콘을 얻으면은 얘를 쓰러뜨릴 수 있고요. 이 고블린, 보통은 몬스터랑 싸우면은 그 카드는 빠지는데 고블린은 그냥 언제나 있는, 싸워도 빠지지 않는 그런 카드. 그래서 그냥 일 점, 그냥 일 코인 얻는 그런 카드. 그리고 기본 마켓 카드로 세 개가 있는데 하나는 Mercenary, 돈 일 주고 칼 두 개 주고, 또 하나는 Explorer, 돈 두 개 주고 이동 한 칸, 또 하나는 그냥 점수 주는 그런 카드. 근데 얘 가격이 나와 있고요. 가격은 칠. 요, 여기 있는 아, 숫자 모아서, 요 숫자 모아서 사면 되는 그런 기본 카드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거 외에도 마켓 덱, 여기서 한 여섯 장인가? 이렇게 마켓으로 나오는 카드들, 이 카드는 전부 다 다릅니다. Boots of the Eight Lords, White Tourmaline, Scavenger. 그리고 어떤 카드는 얻을 때 바로 무슨 보너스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카드도 있고, 이렇게 드래곤 표시가 있으면은 이 카드가 마켓에 나올 때 드래곤이 발동합니다. 드래곤이 깨어나서 그 백에서 큐브 뽑고 하는 그런 카드. 그래서, 그래서 이런 카드를 사온 다음에 제 손에서 나중에 플레이를 할 때 여기 있는 효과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얘는 카드 한 장 뽑기. 그리고 만약에 이번 턴에 두 개 이상의 클랭크를 만들면은 큐브를 여기다 꺼내면은 이게 이가 됩니다. 뭐 그런 효과 있는 카드. 클랭크 두 개 빼내기. 그리고 비밀의 책이 play area나 버림패에 있으면은 카드 두 장 뽑기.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카드 효과가 있는데 몇 장만 대충 휘리릭 보자. Shadow Walk, Curator, Robbery, Loot, Light Stick. 그래서 이렇게 몬스터도 나오고요. Arch Overlord, Floating Skull. 네, 좀 이런 카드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 요 카드는 한 백 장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요 카드들은. 그 외에도 요 마켓, 돈을 주고 뭐 사올 수 있는 그런 마켓도 따로 있고, 이걸 안 봤네요. 여기 요걸 안 봤네요. 이게 돈 주고 사오는 업그레이드. 뭐 이거는 이걸 사오면은 업그레이드, 아, 아티팩트 하나 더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백이고, 이걸 사면은 그 열쇠 따기 두 개 더 얻을 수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이걸 돈을 주고 사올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있고요. 네, 여기까지 클랭크 카타콤 언박싱이었습니다.